자, 이번 패치 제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 룬하고 첫템 어떻게 가야 될지 패치 노트 보면서 다 알려드릴게요. 조이랑 관련된 것만 빠르게 보겠습니다. 일단 물약, 부패물약이 너프를 먹었죠. 그래서 첫템은 제가 봤을 때 도란 반지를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시회물도 너프를 먹었기 때문에 부패를 가는 이유가 시회물을 들려고 가는 거였는데 시회물 효과가 반토막 나가지고 도란 반지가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비스킷은 아직 나쁘지 않아요. 뭐 반토막이 나거나 그런 정도는 아니라서 도란 반지 갔을 때 마나가 조금 딸리니까 비스킷은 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주문작렬이 버프를 먹었단 말이에요. 콩콩이가 좋은 상대로는 제가 봤을 때 콩콩이를 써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이제 룬트리를 알려드릴게요. 감전 똑같이 들어주고요. 그 다음에 부루는 이렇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비스킷의 오토. 콩콩이를 들 때는 빛망, 깨달음, 주문작렬 이런 식으로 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후반을 요즘 자주 가기 때문에 깨달음이 좀 중요해질 것 같고요. 룬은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성공조이 많이들 하던데 나는 딱히 감전으로 상대 죽여서 돈 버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. 아, 뭐 슈렐이 두 개가 뜨네?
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저 카타리나 저 킬 냄새 되게 잘 맡네. 나이스. 이러면 카타 어디 못 가죠? 먹게 이거? 맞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것도 오공도 미드로 들어온 거죠, 제가? 또? 커버하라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면 또 어떻게 되냐? 카타는 또 로밍을 못 가는 거야. 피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. 어, 쿨감템 하나 가자. 딜 올리는 것도 좋은데 뭔가 딜만 올리면 쿨감이 너무 부족해.
흔들리지 마라.
알았죠?
평화가 함께하시.
어, 카타 봐야겠다. 와, 저 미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평선 잘 크니까 떼, 세긴 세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집중하세요. 흔들리지 말아요.
와, 저게 안 맞아?
엘라스 키리.
아, 나 피가 너무 없다. 어, 맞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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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나이스.
평화가 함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야, 아. 그래도 이 정도면 끝낼 수 있었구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카타 나오는데, 근데? 빨리, 빨리, 빨리 해야 돼, 빨리 해야 돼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카르마 오면 바로 죽여버릴게.
집중하세요.
안 죽는데.
가엔나 키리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마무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 트리플 킬. 마무리.
아오, 진짜. 근데 이거는 장로가 더 중요할 것 같아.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 얘들아. 맞아? 나이스! 어, 씨. 나이스 그 판단. 그래, 이 판을 왜 지는데. 이 판 졌으면은 나 진짜 조이 접었다니까 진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아, 나 왜 이렇게 약하지?
좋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.
얘들아, 내가 다 밀어냈다.
학살 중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음, 다 죽여주잖아. 애들 마저 안 눌렀다. 이거 그냥 깡, 깡딜 올릴게요.
학살 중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불을 갈까? 그불도 나쁘진 않아 보이는데 이거. 해나 궁.
제압되었습니다.
그렇지. 아니 어떻게 저기서 물릴 수가 있지? 어 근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까비.
전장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왜 끝내? 아, 더 때릴 수 있는데.
딜을 그냥 혼자 박아버렸네요. 캐리.